오늘도 탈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해볼 탈출 게임, 땅속을 탈출해라는데, 일단 철곡 게임기, 아니 뭐냐, 삽이 필요하고, 이 흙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열, 열고 다 이거 파란 건가? 아니야, 이거 탈출해야 돼. 어떡해. 근데 집, 집, 집에서 이 일 살아남으라 그랬어요. 이게 탈출 게임이야. 그냥 집 만들고 탈출 게임이지. 지금 버텼다고. 약간 이거 상황극이랑 거의 똑같은 건데, 상황극이랑 거의 똑같아서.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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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 아. 이것도 다 팝시다. 그리고 여기에서 침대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살아남으라고? 탈출해야 돼요. 근데 집을 만들고 집을 버리고 탈출하라고? 이렇게 하고 저희 살아남읍시다. 냉장고 좀 만들까요? 냉장고. 냉장고 만드는 법 간단합니다. 여기는 좀 입구가 작으니까 요걸로 하죠. 이렇게 하고 냉장고에다가 버튼을 놓으면 냉장고 완성. 자, 잡시다.
어, 탈출할 시간이 됐네요. 일단 삽으로 여기 여기 땅을 파볼게요. 여기 땅. 다이아삽 있으니까. 어, 철블럭. 뭐야? 뭐야, 탈출했어. 영상 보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